안녕하십니까, 인천빌리어드입니다. 뉴 초크 줄판 사용 방법입니다. 네이버라든지 구글에서 초크 줄판을 검색하시면 동영상과 여러 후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초크 줄판을 사용하시면 초크를 보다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의 사진을 작업하시면 오른쪽의 사진처럼 초크가 변합니다. 작업은 간단합니다. 칼날에 초크를 올려놓고 작업하시면 됩니다. 작업 후에는 진공청소기로 초크 가루를 빨아들인다라든지 아니면 초크 줄판을 휴지통에 거꾸로 해서 털어서 초크 가루를 버리시면 됩니다. 작업을 한번 해볼 텐데요. 작업은 시작은 회전판을 돌려주고 나서 작업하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에 있는 회전판을 흔들어서 돌려주세요. 네, 돌아갔습니다. 안에서 움직이니까요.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초크는 얘는 저희 구장에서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초크고요. 기존에 관리를 해놨기 때문에 초크가 지저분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내일 작업할 건데요. 오늘 한번 제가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고요. 갈아내겠습니다. 자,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작업이 됐고요. 자, 두 번째는 관리가 안 된 초크입니다. 보시면 초크가 좀 깨져 있고요. 옆에가 관리가 안 돼서 홈이 좀 깊게 파여 있습니다. 얘를 한번 작업을 한번 해볼 텐데요. 처음에 회전판을 돌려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혹시라도 작업하시다가 칼날에 손이 부딪혀도 손은 다치지 않으니까요. 안전하게 그냥 작업하시면 됩니다. 옆에 보시면 포장지가 있잖아요. 포장지 칼로 자르지 마시고요. 그냥 작업하셔도 무관합니다.
자, 어느 정도 작업이 된 것 같아요. 아까 그 약간 깨져 가지고 모서리가 얇아졌잖아요. 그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형상을? 자, 제가 한번 엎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초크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이렇게 초크 줄판을 사용하시면 손을 다치지 않으면서 종이를 떼지 않으면서 자르지 않으면서 작업하셔도 됩니다. 그래도 초크는 잘 갈아집니다. 형상이 잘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초크 줄판 설명이었습니다. 작업하시고 나서는 흔들어 주시고 안에 초크 가루는 진공 청소기를 이용하신다라든지 거꾸로 해서 휴지통에 털어서 초크 가루를 빼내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초크 줄판 사용 설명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